올 한 해는 진짜 별다른 문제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계속 생각하면 여러분에게는 그 별다른 문제가 생길 겁니다. 지금 이미 삼천만 원 빚이 있는데 이거 여기서 빚이 더 이상 안 늘었으면 좋겠다, 빚이 안 늘어난다 라고 계속 생각하면 빚은 늘어날 거고요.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어요. 경제적 자유를 이뤘고 평소 바라던 대로 평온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아들이 먼지에 덮인 채 구석에 방치되어 있던 한 상자 속에서 아크릴 보드를 하나 가져와서는 이게 뭔지 물어봅니다. 그는 자신이 젊은 시절 이루고 싶은 것들을 사진으로 붙여놓고 매일 보았던 vision board라고 아들에게 설명해줬죠. 그리고 그 vision board에 붙어있는 사진들 중에 자신이 젊은 시절 꿈꾸던 집 사진을 보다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 집은 자신이 현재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아들과 대화를 하고 있는 지금 이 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한동안 잊고 살았었고 그래서 아예 생각도 하지 못했는데 오래전 vision board에 붙여놓은 비슷한 집도 아니라 진짜로 정말 사진 속 그 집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소름 끼칠 정도로 신기하면서도 놀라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알려진 책이죠. 책 시크릿의 주인공인 존 아사라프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시크릿의 저자는 론다 번인데요. 존 아사라프는 그 책의 주인공이자 공동 저자 수준으로 참여한 핵심 인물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이세요. 첫 번째 유형은 놀라는 거죠. 진짜? 와, 신기하네. 그리고 끝. 이런 반응이 첫 번째 유형이고요. 두 번째는 이런 종류의 스토리 혹은 이 주인공이 굉장히 유니크하고 특별한 케이스라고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이런 스토리가 신기하긴 한데 벼락 맞을 확률보다 더 희박하다는 그 확률을 뚫고 로또에 당첨되는 사람도 매주 있으니까 마치 로또에 당첨된 사람을 보는 것처럼 운이 진짜 좋은 사람 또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랑은 뭐 상관없는 얘기지라고 생각하고 끝. 보통 이렇게 두 가지 반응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존 누구? 나도 그 사람처럼 하고 싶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 거래? 나도 그렇게 할래. vision board라고? 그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은 잘 없어요. 현실에서 저에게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잘 없으니까 오늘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 그냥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런 일이 존 아사라프라는 사람처럼 정말 초극소수의 선택받은 사람들만 되는 걸까요? 이 사람에게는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눈치채지 못하거나 신경 쓰지 않고 살아서 그렇지 존 아사라프의 에피소드를 일어나게 한 그 원리가 여러분 일상에서도 매일 정확히 똑같이 적용되고 있다는 걸 혹시 아시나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존 아사라프와 조 디스펜자 박사 그리고 간다 마사노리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의 인사이트를 통해 제가 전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뇌과학적 분석을 통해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예전에는 뇌과학적으로도 뇌 발달 그리고 무의식 혹은 잠재의식의 형성 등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 어린 시절부터 청소년기를 거치며 완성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면 이제 뇌 신경망도 완성되고 각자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의 여과장치가 확고하게 자리를 잡는다고 당연하게 생각했었죠. 그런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 몇 차례 조 디스펜자 박사가 제시한 신경가소성의 개념에 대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면서 모든 것은 바뀌게 됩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뿐만 아니라 존 아사라프 역시 그의 저서 부의 해답에서 이 신경가소성을 통해 시크릿의 작동 원리를 설명해 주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뇌의 신경가소성으로 인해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새로운 신경 접속이 형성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뇌 신경 조직 발생이 청소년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람이 죽을 때까지도 계속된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나이에 상관없이 뇌는 완전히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언제든 완벽하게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과학자들은 뇌 가소성과 같은 개념이 존재할 줄은 전혀 알지 못했어요. 심지어 가소성이라는 단어를 신경과학 논문에 쓰는 것조차 금기시 되었었다고 합니다. 존 아사라프는 이 신경가소성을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이 갑자기 어떤 영감이 떠올랐다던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었던 어떤 진리를 갑자기 깨달았다든가 갑자기 떠오른 통찰이 너무도 명백해서 소름이 돋은 경험을 떠올려 보라고 말이죠. 그때가 바로 뇌 속에서 새로운 신경회로가 생성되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신경가소성의 발견은 자신의 유전자 암호를 스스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고 특정한 태도나 믿음, 사고방식이 저장되어 있는 우리 뇌의 무의식에 도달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배우기만 한다면 실질적으로 유전자 암호를 스스로 새로 쓸 수 있다고 존 아사라프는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 뇌는 뉴욕타임스 육백만 권이 넘는 분량을 저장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무의식적인 뇌는 이렇게 육백만 권이 넘게 저장된 창고에서 필요한 자료를 즉각 찾아낼 수 있을 정도의 역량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사물을 바라볼까요? 눈이 아닙니다.
바로 뇌예요. 눈과 같은 감각기관들은 단순히 자료를 뇌로 옮겨줄 뿐인 거죠. 뇌가 그 자료를 인식하고 내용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흥미로운 사실은 의식적인 뇌가 바라보는 것과 무의식적인 뇌가 바라보는 것은 동일하지 않다는 거예요. 뇌는 일 초에 사천억 비트의 정보를 처리하는데 사람은 약 이천 개밖에 인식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걸 확 와닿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어떤 정보 하나를 인식할 때마다 여러분의 뇌는 의식의 뒤편, 그러니까 무의식의 뇌는 약 이억 개의 정보를 따로 더 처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가지를 인식한다고 생각할 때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이억 개의 정보를 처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우리가 보는 한 가지와 안 보고 그냥 건너뛰는 것은 뇌는 무슨 기준으로 구분을 하는가라는 부분입니다. 뇌는 이렇게 구분하는 작업을 평생에 걸쳐 잠을 자는 동안에도 평생 동안 잠시도 쉬지 않고 하는데요. 이 판단을 하는 주체는 바로 망상 활성화 체계입니다. 생소한 단어가 나왔죠. 그런데 이거 신경 가소성만큼이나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이에요. 이 망상 활성화 체계 혹은 알에이에스를 오늘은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알에이에스는 뇌가 외부 세계에서 받아들이는 모든 감각적인 입력 내용들을 거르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마음의 관문을 지키고 서서 정보를 분류하고 검색하기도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무의식적인 뇌의 영역입니다. 속도도 의식적인 뇌의 세포가 작동하는 것보다 팔백 배 빠르고요. 존 아사라프는 굉장히 재미있는 예를 하나 들어주는데요. 교실 바깥에 서 있는 어떤 학부모가 교실 안에 있는 오십 명의 아이들이 동시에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 속에서 자신의 아들 혹은 딸의 목소리를 구분해내는 것도 바로 이 알에이에스가 필터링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목소리들 속에서 자신의 아이 목소리만 걸러서 듣게 해주는 거죠. 이런 엄청난 필터링 기능을 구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구글 검색 엔진이랑 엄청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구글링을 하면 불과 몇 초 만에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죠. 그런데 인간의 알에이에스는 몇 초가 아니라 수천 분의 일 초 만에 이걸 합니다. 우리 인간의 무의식의 영역에 비하면 구글 검색 엔진은 돌에 글자를 새기는 것만큼이나 느린 거예요. 한 가지 재미있는 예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 그리고 옆방에서는 아기가 곤히 자고 있습니다. 바깥에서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리고 강아지가 짖는 소리도 들리고 옆집 사람이 술에 취해서 현관문을 발로 차는 소리가 들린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잠에서 깨지 않습니다. 그런데 옆방에 있는 아기가 칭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면 금방 눈을 떠요. 무의식적인 뇌는 모든 소리를 다 듣고 있었지만 아이가 칭얼거리는 소리만 여러분의 의식을 뚫고 들어갔고 여러분은 잠에서 깨는 겁니다.
존 아사라프는 이 알에이에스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알에이에스는 우주에서 가장 정교하고 똑똑한 경보 체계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는 바로 이 알에이에스로 인해 자신이 젊은 시절 비전 보드에 붙여 놓았던 사진 속에 바로 그 집을 자기 자신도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결국 사고 말았던 그 놀라운 사실을 설명하는 대답이라고 말해줍니다. 존 아사라프뿐만 아니라 간다 마사노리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실험을 한번 해보라고 말이죠. 여러분이 지하철을 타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우선 눈을 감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은 어디에 있지? 라고 질문한 후 카메라 셔터처럼 눈을 단번에 뜨면 순간적으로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이 눈에 확 들어온다는 거죠. 이건 제가 실제로 지하철에서 몇 번 해봤거든요. 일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 같이 정말 만원 지하철에서는 힘듭니다. 시야가 가려져 있어서 그때는 안 되고요. 사람들이 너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게 적당히 있을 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저는 마음속으로 모자를 쓴 사람은 어디에 있지? 라고 생각한 후 눈을 딱 떴는데 신기하게 체감상 정말 일 초도 안 되는 사이에 모자를 쓴 사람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전까지는 전혀 몰랐는데 제가 탄 그 지하철 칸에 모자 쓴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캡모자, 등산 모자 등등 종류도 참 다양했습니다. 그래서 존 아사라프가 무의식 영역에 있는 우리 뇌의 이런 능력에 대해 바닷물을 모두 뒤져서 내가 찾는 한 방울의 물을 찾아내는 놀라운 능력이라고 한 거겠죠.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쩌면 우리는 상상조차 못할 만큼 엄청난 이 무의식 그리고 무의식의 뇌 영역을 여러분이 어떤 방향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경이로운 인생이 펼쳐질 수도 있고요. 반대로 지옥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러한데요. 첫째로는 여러분이 이런 엄청난 능력을 지니고 있는 알에이에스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여러분이 진정으로 삶에서 원하는 것을 찾도록 프로그래밍하지 않은 채 살아간다면 여러분 인생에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온다고 해도 이 필터는 그 모든 기회들을 그냥 통과시켜 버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회가 왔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스스로 일 년에 사천만 원이라는 수입에 그럭저럭 만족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에게 설령 연간 팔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아이디어나 기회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이 알에이에스는 그냥 통과시킵니다. 여러분의 의식적인 차원에서는 절대로 인식할 수가 없죠. 그 정보들은 무의식적인 뇌의 깊숙한 창고에 처박혀버리고 마는 겁니다. 아사라프는 이걸 가리키는 신경학 용어가 바로 맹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종종 쓰던 단어죠. 이 방법은 이래서 좋긴 한데 이런 맹점이 있네 라고 할 때 그 맹점인 거죠. 이렇게 우리 삶에도 맹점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구글 검색 엔진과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쉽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구글 검색을 할 때 기린 말고 다른 동물 이미지를 찾고 싶어서 검색창에 기린 말고 다른 동물이라고 검색하면 뭐가 나올까요? 이거 제가 직접 해봤는데요. 정말 빠른 속도로 구글은 기린에 대한 모든 것을 찾아줍니다. 정확히 똑같아요. 제가 지금 여러분께 원숭이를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방금 어떤 동물의 이미지가 떠오르셨나요? 네, 우리의 무의식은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습니다. 원숭이가 아니라면 여러분은 원숭이 말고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코끼리나 사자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건 뇌과학뿐만 아니라 형이상학, 우주의 힘, 주파수, 파동, 에너지와 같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설명하는 모든 영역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올 한 해는 진짜 별다른 문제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계속 생각하면 여러분에게는 그 별다른 문제가 생길 겁니다. 지금 이미 삼천만 원 빚이 있는데 이거 여기서 빚이 더 이상 안 늘었으면 좋겠다, 빚이 안 늘어난다 라고 계속 생각하면 빚은 늘어날 거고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알에이에스, 그러니까 무의식은 그 엄청난 능력으로 빚과 문제에 대해 검색하고 찾아서 기어코 여러분 눈앞에 현실로 띄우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 아사라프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걱정은 원하지 않는 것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비는 기도다 라고 말이죠. 오늘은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구글 슈퍼컴퓨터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능력을 지닌 무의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의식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에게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있어요. 이렇게 막강한 무기를 지니고 있는데도 너무 많은 분들이 나한테는 그런 게 딱히 없다라고 생각하시거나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안 쓰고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며 삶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분들조차 검색창에 빚, 문제, 트러블, 비만, 망한다와 같은 키워드들만 입력하면서 사용하고 있으시죠. 원숭이 대신 사자를 생각하고 검색하세요. 빚 대신 훨씬 더 큰 수입을 생각하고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망하면 안 된다는 것 대신 너무 잘 되어 있는 여러분을 생각하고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탈한 오늘 하루 대신 감사한 일들이 많았던 오늘 하루를 검색하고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